어, 그럼 구 번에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몇 번이에요, 그러면? I didn't check my phone. I missed his call. 그러면은 첫 번째 문장의 빈칸에는 들어갈 게 뭘까? 들어가야 되는 단어는 접속사는 주어 동사니까 뭘까요? 뭐가 어울려요? Since가 들어가면 되겠죠. Since. 음, 뭐뭐 하기 때문에와 뭐뭐 한 이래로의 뜻을 갖고 있지. Since는 뭐뭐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도 있고 그래서 항상 문맥을 봐야 된다고 말했죠. 뭐뭐 한 이래로의 뜻도 있고. 어, 휴대폰을 체크를 못해, 못했기 때문에 I missed his call. 그의 전화를 못 받았다, 놓쳤다. I've never seen. 본 적이 없다. 그녀를. She moved here. 그녀가 여기로 이사 온 이후로, 어, 이래로. 그래서 since를 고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십 번 I prefer dogs. 빈칸 주고 My sister prefers cats. Prefer는 선호하다라는 뜻이죠. 선호하다. 그럼 나는 강아지를 선호하고 나의 여동생은 고양이를 선호하네요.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어떤 게 좋을까? 접속사는 그리고 밑에 것도 그럼 한번 해석해 보자. 메리는 dropped, 떨어뜨렸다 그 화병을. 그리고 빈칸 주고 she was cleaning the shelf. 그녀는 그래서 아, 그녀는 선반을 청소하고 있었다. 그러면 여기에 문맥상 들어가야 되는 접속사는 어떤 게 될까요? 첫 번째 문장은 나는 개를 좋아하고 그녀는 나의 여동생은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반면에 라는 뜻의 접속사가 들어가면 되겠고 반대되는 내용이니까. 그리고 밑에 거는 선반을 청소하고 있었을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이 두 가지의 뜻을 다 가진 것은 어떤 거예요? 접속사 while이죠. 반면에라는 뜻도 갖고 있고 동안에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while이 들어가면 되겠죠. 다음 십일 번 I set my alarm 빈칸 주고 I went to sleep. 알람을 맞췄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리고 빈칸을 줬고 그리고 밑에 My dad likes to watch a movie. 아빠는 영화 보는 걸 좋아한다. It gives him happiness. 그것은 그에게 행복감을 준다. 그러면 A번에 들어갈 접속사는 뭐가 될까요? 뭐뭐 하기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알람을 맞췄다 하니까 A번에는 뭐뭐 하기 전에가 들어가야 되고 전에 뜻을 가진 접속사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빈칸 내용, 빈칸 앞에 내용에 대한 이유가 이제 뒤에 나오고 있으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진 접속사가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는 before, 때문에는 because 삼 번 고르면 되겠네요. 다음 십이 번 ask me 그리고 빈칸 나오고 you don't know the way. Ask me 물어봐. You don't know the way. 그 방법을 모르다면이 되겠죠. 만약에 뭐뭐 한다면. B번은 you take some rest. 휴식이, 휴식을 취하다. 그리고 you will get sick. 네가 아, 그러면 여기는 빈칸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십이 번에는 음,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you will get sick. 아플 것이다 라는 문맥이 어울리겠네요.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A번에 만약 뭐뭐 한다면은 if가 되겠고, 그리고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은 unless가 되겠죠. 그래서 사 번이 되겠네요. 음, 그리고 십삼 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쳐 쓰시오. If you will stay at home on the weekend, I will visit you. 그래서 바르게 고쳐 쓰라고 했어요. 여기서 if는 조건을 나타내죠. 조건을. 음, 그런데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절이네요. 접속사절. 네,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이럴 때는 항상 어, 뭘 쓴다고 했어요? 현재 시제를 쓴다고 했죠. 그래서 will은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니까 will이 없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if you stay at home, 미래의 일일지라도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쓴다고 그때 얘기했어요. 그리고 십사 번 neither my brother nor I were late for. neither이 있고 그리고 neither A nor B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 표현을 보면은 어쨌든 짝꿍이 되잖아요. neither하고 nor은. 그러면 뭐가 틀린 걸까? neither 그리고 A, A 자리에 my brother 나왔어요. My brother 단수죠. 그리고 nor 짝꿍, neither의 짝꿍 nor 나오고 그리고 그 두 번째 주어 I가 나왔네요. 근데 동사를 보니까 동사가 were이에요. were은 are의 과거잖아요. 그런데 여기도 단수고 여기도 단수예요. 그리고 주어는 항상, 아니, 동사는 항상 여기 B 자리에 나오는 주어에 일치시켜준다고 하죠. 그래서 뭐예요? was가 되겠지. were이 아니라 was.
그래서 십오 번 다음 중 보기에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같은 것을 고르세요. As my younger sister grew up, she started to look like my, our mom. 여기 as는 뜻이 상당히 많은 접속사였어요. 그리고 전치사의 뜻도 있었고, 그러면 일 번 문장부터 오 번 문장 중에서 의미가 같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예문에서 보기에, 보기로는 무슨 뜻이 있는지 한번 보자. My younger sister grew up. 자라다. 나의 younger sister는 자란다. 그리고 she started to look like our mom. 우리 엄마를 닮아가기 시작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as는 어, 자라면 자랄수록, 뭐뭐 하면 할수록의 뜻을 가진 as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 하면 할수록의 뜻을 가진 as를 고르면 되겠죠. 그럼 일 번은 무슨 의미의 뜻으로 쓰였을까요? as가. I like the flower as its scent is so sweet. 그래서 여기서 as는 나는 이 꽃을 좋아한다. 그것의 모습은 어, 어, 그것의 향은 아주 달콤하다. 그러면 여기서 as는 뭐뭐 하기 때문에가 되겠네요. 뭐뭐 하기 때문에. 뭐 때문에 뭘 좋아한다. 그러면 이 번은 as it was too noisy. 너무 시끄러웠어. 그래서 I couldn't hear his voice. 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그래서 시끄러웠기 때문에 여기도 as는 때문에. 그리고 삼 번 as summer comes near, the sun rises earlier. 여름이 가까워 올수록 태양은 일찍 뜬다. 여기도 뭐뭐 하면 할수록 예문의 뜻이랑 똑같네요. 사 번 Diana took some medicine as the doctor told her to. 다이아나는 약을 먹었어. As the doctor told her to. 그 의사가 그녀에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처럼 뜻이 되겠네요. 그 다음 오 번 As I didn't visit my grandparents last 추석, they miss me. 여기서 as는 나의 할아, 할아버지 할머니 댁을 방문하지 못했다. 지난 추석에. 그들은 나를 그리워한다. 여기서 as는 무슨 뜻으로 쓰였어요? 그러면?
음, 뭐뭐 했기 때문에가 되겠죠. 방문하지 못했으니까 못했기 때문에 그리워하셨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을 아니다, 삼 번이구나. 삼 번 고르면 되겠네요. 다음 십육 번 다음 대화를 읽고 주어진 표현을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Why did you look so tired this morning? 오늘 아침 왜 이렇게 피곤해 보였냐고 물어보네요. I woke to woke up too late, so I had to run to school. 너무 늦게 일어나서 학교에 뛰어갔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의미의 문장을 만들라고 했어요. 에릭 woke up을 먼저 줬네요. 그러면 뭐가 들어갈까요? 너무 so that 구문 쓰면 되겠죠. So that 너무 늦게 그리고 뭐에서 음, 늦게 일어나서 had to run 너무 늦게 일어나서 학교에 뛰어갈 수밖에 없었다. 여기 so that 주어져서 쓰면 되겠죠. So 다음에는 항상 형용사, 부사, 그리고 that절이니까 음, 주어 동사 나오면 되죠. 그 다음 십칠 번으로 가서 다음 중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잘못 연결한 것을 모두 고르시오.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네요. 그럼 십칠 번은 몇 번인가 보자. Did you hear what did she say? 일 번은 맞나요? 어, 이렇게 두 의문문을 합칠 때 간접 의문문으로 만들어주니까 간접 의문문의 순서는 항상 의문사, 주어, 동사라고 했으니까 맞네요. 이 번은 I'm not sure will she come to the party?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여기에는 의문사가 없으니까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나 whether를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번도 맞고 그리고 삼 번 Let me know whom did they meet yesterday. 삼 번도 맞는 문장인가요? Let me know whom they met yesterday. Let me know whom they met yesterday. 이것도 관계대명사 whom인데 여기 누구를 만나는지 누구를 목적어 자리에 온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 그리고 사 번은요. The new test, the news test. 그리고 where did the fire break out? 이것도 맞는 문장인가요? 이것도 의문사, 간접 의문문이네요. 그래서 주어, 의문사, 주어, 동사로 와야 되는데 여기 바로 뭐가 왔어? 의문사 다음에 broke라는 동사가 왔죠. 의문사가 없으니까 이거는 틀린 문장이 되겠네요.
그리고 오 번 Can you tell me does Peter like volleyball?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는데 여기도 두 번째 문장에서 의문사가 없네요. 의문사가 없을 땐 if나 whether를 써준다고 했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주어, 아이고, 음, 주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주어가 와야 되는데 does가 이 자리에 잘못 왔죠. 그래서 like를 likes, Peter likes로 바꿔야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사 번하고 오 번이 되겠네요. 다음 십팔 번. 십팔 번은 알맞지 않은 문장을 고르라고 했네요. 십팔 번. 그래서 일 번부터 보자. 일 번은 맞는 문장인가요? When Mike called me, I was sleeping. 이것도 맞죠? 주어 동사 순서대로 제대로 왔고, 그리고 이 번은요. If you will exercise hard, you will be healthy. 이렇게 부사절에 부사절, 주어, 동사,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고 했죠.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로 쓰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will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십구 번으로 넘어가서 십구 번은요. 이것도 알맞지 않은 문장을 고르는 거예요. 틀린 문장. 뭐가 틀렸는지. 뭐가 틀렸어요? 석준아, 뭐가 틀렸어?
사
사 번? 사 번 뭐 틀렸어요? if 다음에 주어 동사 제대로 왔고 시제도 현재 시제로 제대로 왔고. 그럼 몇 번일까?
이 번.
음, 이 번 틀렸어요. 그럼 unless 자체에 뭘 담고 있어요?
부정.
어, 부정을 담고 있으니까 뭐 부정어랑 같이 쓸 필요가 있죠. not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이십, 이십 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네요. 모두 고르라고 했어요. 일 번은 맞나요?
시우야, 이거는 몇 번이에요?
일 번, 오 번.
응? 일 번? 오 번? 오 번은 맞고. 몇 번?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은 어, 보자. We are not sure if it will snow on Sunday. 여기서는 뭐가 틀렸나요? 일 번은요.
시제.
응? 오 번부터 보자. Can you show me? 나에게 보여주겠니? 보여줄 수 있니? Where is the public library? 여기서는 where 의문사 다음에 그렇죠. 동사가 바로 와서 틀렸네요. 그래서 오 번 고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문장은 맞나요? 사 번 문장은 틀린 거 없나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사이에 did가 껴있죠. 그래서 여기도 skip을 이제 과거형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Skipped, skipped. 음. 삼 번 문장은 맞나요? 한번 Do you know when Miss Park comes back? 이것도 주어 동사 순서대로 제대로 나왔죠. 의문사, 주어 동사. 그 다음 이 번은요? 이 번도 마찬가지로 if, whether, 주어, 동사 순서로 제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사 번 틀렸고 일 번은? 어, 일 번도 마찬가지로 we are not sure, 확실하지 않다. 일요일에 눈이 올지 안 올지. 이거 근데 if가 if는 조건의 절로 쓰일 때, 조건절로 쓰일 때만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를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조건절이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는 맞는 문장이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오 번. if에서도 조건을 나타낼 때, 조건을 나타낼 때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문장이에요. 그 다음 이십일 번 다음 중 어법상 알맞은 것끼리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세요. 이거 현욱이가 풀어볼까?
그러니까 맞은 거를 어법상 알맞은 거 A번은 맞아요? A번은 맞는 문장이에요? Don't go swimming if you have a cold. 음, if 조건절이네요. 주, 어, 접속사, 주어, 동사 순서대로 제대로 왔어요. A번 맞는 문장. B번은요? 맞아요? B번 문장? 그럼 C번은? 모르겠어? 잠깐 이거 풀어보자. 그럼 잠깐 시간 줄게요. 그러면 맞는 거 아닌 거 한번 풀어보세요. 동그라미 치고 X표 치고 해보자. 석준이도 풀어봐. 풀었어요? 어? 이거 다음 주에 한 번 더 시험 봐야 되겠다. 풀었어요?
사,
사 번? 사 번 A하고 D F?
뭐.
어? 그럼 A번은 맞는 거고 그럼 B번은 맞는 거예요? Though는 무슨 뜻이에요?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뜻이지. 그럼 크리스는 thin. Thin은 뭐 마른이 되겠죠. 얇은의 뜻이 있으니까. 비록 크리스가 말랐을지라도 he cannot eat a lot. 많이 먹을 수, 먹지 못한다. 뭐 이거는 이상하죠. 해석을 해보니까. 그 다음 삼 번, C번은요?
그녀가 우리에게 진실을, unless는 무슨 뜻이었어요? 뭐뭐 하지 않을지라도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었죠. 진실을 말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녀를 볼, 아, 진실을 말하지 않을 않는다면, 어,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녀를 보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대로 맞죠. 주어, 동사 순서대로. 그래서 십 번 맞는 문장이고, 그다음 D번은요. The pants were so dirty. 네, so that 구문이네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팬츠가 너무 더러워서 그는 그것을 입을 수 없었다. D번도 문맥상 맞는 문장이고, 그 다음 이 번은요. The kids don't know the songs because they are so young. 이것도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와야죠. 어린 아이들은 노래를 알지, 아, 모른다. Because they are so young. 그들은 너무 어리기 때문에. 맞는 문장이고, 그리고 F번은 the player couldn't play. 연주자들은 연주할 수 없었다. Because his severe injuries. 이거는 마, 맞는 문장이에요? 틀린 문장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아니라 명사구가 나왔지? 명사구. 그들의 부상 때문에 연주할 수 없었다고 얘기하니까 여기는 because가 아니라, 아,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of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F번은 틀린 거네요. 그래서 정답은 A, C, D, E. 오 번이 되겠네요. A, C, D, E. 그리고 그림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럼 이거는 시우가 해보자. 숙제했으니까.
If weather's good, my family
음, If the weather's weather 음, good 음,
is good, my family will go to camping tomorrow.
음. If weather if the weather is good. 음, 그 다음 다시.
My fa- my family will go to camping tomorrow.
음, 음, 이거 음. 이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